2025년 3월, 자, 기하 28번 문제입니다. 뭐 좋은 문제, 이거는 뭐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이 좋은 문제입니다. 알겠지? 여기 C1이라는 포물선이고 이게 C2라는 포물선인데 문제에서 y equal x축과 만나는 점을 요 점을 P, 요 점을 Q, 요게 F1, F2랍니다. 알겠지? 이 둘레의 길이를 41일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 말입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둘레 길이니까 요거를 우리가 L1이랄까? 요거 우리 수직길이 아닙니다. 알겠지? 쌤이 대충 그랬으니까 L1. L1 길이와 같은 게 뭡니까? 여기에 준선까지 그 길이, 그죠? 맞나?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L1이 되겠죠. 그죠? 맞나? L1. 그 다음에 L2는, 자, 여기, 요 길이가 우리 L2라 합시다. L2의 길이는, 요거를 L2라 할까? L2의 길이는, 이게 또 준선, 그죠? 맞나? 이래 되는데, 자, 요까지 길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 보기 불편하니까, <clears throat> 자, L1 플러스 L2, 그죠? 맞나? 이거하고 이거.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요거는 우리 뭡니까? 요거는, 3이고, 3,0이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0입니다. 그죠? 요 길이는 우리가 또, 3 더하기 2분의 3 이라면 되겠죠. 그죠? 맞나? 그 다음에 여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랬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PQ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죠? PQ의 길이. 맞나? 이게 우리 41인데, L1을 우리 한번 볼까요? L1. 자, 요 길이와 이게 같은데, 맞나? 그러면 요게 우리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뭐 알고 있습니다. 요거. 아니, 그러면 요게 우리가 이 좌표가 뭐냐면은 내가, 이 좌표를 알파 콤마 요게 A니까 A라 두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점 좌표를 베타 콤마 A 이렇게 잡아보지 뭐. 그러면 PQ의 길이는, 그 다음에 요거 아직 안 끝났네. 자, 요거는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뭡니까? 3이지, 그죠? 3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뭡니까? 알파잖아, 그죠? 맞나? 플러스 L2. L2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인데, 요 길이가 우리가 마이너스, 요게 마이너스 2, 여기 2분의 3입니다. 알겠죠? 요게 2분의 3이고, 요게 베타잖아, 그죠? 2분의 3. 플러스 베타가 아니야. 이 베타의 좌표가 뭡니까? 음수니까 이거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그지? 여기서 우리 실수가 좀 나올 수 있어. 자, 3 플러스 2분의 3. 맞나? 플러스 PQ.
PQ의 길이가 뭡니까? PQ의 길이가 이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래 되겠지, 그치? 요거 알파고 요게 베타니까 이 길이에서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빼면 되겠죠, 그죠? 맞나? 이게 우리 41이야, 그죠? 그래서 요 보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6이고 이게 우리가 3이네, 그죠? 이게 41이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 두 배는 요게 넘기 이게 9잖아, 그지? 넘어가니까 이거 32, 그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얼마입니까? 16 이래 되네, 그지? 맞나? 자, 이런 게 구해졌고, 그 다음에 요즘 좌표를 잡아, 이 차 이제 A 제곱은 맞나? 12 알파, 그죠? 그 다음에 또 A 제곱은 마이너스 12 베타 이래 되네, 그죠? 맞나? 그래서요. 마이너스 12가 아니지 6이지, 그죠? 6 맞나? 그래서 요 곱하기 2를 하지 뭐. 2. 2를 하고 더하니까 이게 뭡니까? 3a 제곱, 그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10이니까 12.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래 되겠지, 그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 아까 얼마에 여기서 16이니까 이거 4, 그죠? A 제곱은 이게 64 되네. 그래서 A는 얼마고? 8이네, 그지? A는 8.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넓이니까 넓이는 윗변. 윗변이 뭡니까? PQ 길이. PQ 길이 플러스 아랫변 3 더하기 2분의 3, 그죠? 맞나? 이거에 2분의 1 곱하기 높이. 높이가 8 이래 되잖아요, 그죠? PQ가 뭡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고 이게 3이고 이게 2분의 3입니다. 알겠지? 요거 하니까 4네, 그죠? 그래서 요게 우리 얼마고? 16이네, 그죠? 그래서 이거 전개시키니까 64, 12, 이거 하니까 얼마? 6, 그죠? 이거 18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얼마입니까? 82. 그래 되겠네요. 그지? 그래, 답은 몇 번? 4번. 그래 될 수 있겠죠.